아캔입니다. 오늘도 급식을 먹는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자잔! 오늘의 메뉴입니다. 오늘의 메뉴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쪽이 훈제삼겹살, 그리고 치즈 돈가스, 그 소떡소떡, 백미밥, 부대찌개입니다. 하나만 튀기기 뭐해서 <laughs> 하나 더 튀겼어요. 자, 그럼 먹어보자. 오늘 사실 제일 어, 야채가 많이 들어간 거는 부대찌개가 맞는 것 같아요. 아, 뭐부터 먹어볼까? 오, 훈제삼겹살. 음, 김치는 보조 메뉴로 하나 둘까? 그리고 이거 치즈 돈가스라서 빨리 이거 썰어봐야 되는데? 생각해보니까 포크를 가져올 걸 그랬나? 치즈 쭈압! 미안, 이거 여기까지 갖고 와서 썰어야겠어. 아, 이럴수가. 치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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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뜨거운데 왜 치즈가 안 늘어나지? 아, 뜨거워. 그래서 치즈 돈가스가 없는 거구나. 급식에는요. 제가 어, 최대한 이 뭐지? 얘를 늦게 준비한 거거든요. 조금 이따 하나 있는데 하나를 어, 어, 저기에 데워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뜨겁게 엄청 뜨거운데 치즈가 한쪽으로 몰렸나? 오늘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게 뭐예요, 여러분? 아, 아 역시 국이구만. 하얀 또 쌀밥에 부대찌개 좋죠. 부대찌개 맛있어요.
이게 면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앞접시를 갖고 올 걸 했나? 아, 헬프. 잠깐 여기에 와 계시고요. 저는 면을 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뜨겁네요. 오, 굉장히 뜨겁습니다. 음. 아, 얘네 제대로 안 잘렸나 보다. 또 햄과 햄과 고기. 보자. 이쪽에 치즈가 몰려있을 것인가? 쭈압! 치즈는 끝내 늘어나지 않았다. 라면이 먹고 싶어요? 오, 뜨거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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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당분간 제가 먹고 싶어하는, 음, 혹은 이상적인 그런 메뉴들을 준비해가지고 급식을 먹을 예정이에요. 다들 맛있어 할 만한? 아, 부대찌개랑 김치 있어요. 음. Tension up! 아, 확실히 제가 편집하다 왔는데 <laughs> 편집할 때만 해도 아, 너무 배가 고픈데 근데 또 밥 먹을 시간이 다가왔는데 뭘 먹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아, 그래서 너무 고민 고민 하다가 진짜 어떡하지 하다가 어, 우유 한 잔 먹고 버티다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네, 현재 유튜브만 합니다.
학교를 다시 간다면은 급식 먹고 싶은 것들을 지금 제가 이렇게, 어, 하고 있죠. 이번이 삼 회째인데, 아, 제가 이 회째 걸 편집하다 왔는데, 아, 중간에 스타일을 좀 많이 바꾸려고 좀 간략간략하게 그래서 되게 고민스러워요. 올해 방송을 보신 분들은, 음, 간략하게 영상을 보기보다 식사나 이렇게 막 이제 좀 장시간 영상 보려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. 아, 그래요. 그 뭐지? 여러 번의 급식을 자랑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조금, 음, 기본 진행을 하고요. <laughs> 이 녀석을 지금 전자레인지에 넣어가지고 치즈와 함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완성입니다. 이제 치즈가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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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줄 거야. 아, 치즈가, 치즈가 보이거든요? 하얀색 이렇게 나오는 게 마요네즈가 아닙니다. 근데 이 제품 자체가 치즈가 그렇게 많이 안... 어, 너, 너는 분명히 치즈 이거를 제품 자체에, 어, 치즈가 많이 안 들은 걸로. 현 일 번. 어쩐지 좀 깔끔해지지 않았나요?
음, 머리는 집에서 자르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확실히 하, 한 번씩 망쳐보셨죠? 저도 음, 집에서 몇 번씩 잘라봤는데 항상 후회를 해요. 이게 사실 머리 자르는 기술이 있잖아요. 이게 약간 사선으로 자르는 식으로 이렇게 앞머리라고 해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자르면 시간이 좀 지나면서 약간 그 뭔가 균형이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? 쥐파먹은 머리. 딱 그런, 그런 머리가 되죠. 아, 저도 몇 번을 겪고 나서 머리는 그래, 미용실 가서 자르는 거야. 음, 집에서 자르면은 귀찮거나 <clears throat> 앞머리 좀만 자르고 싶은데 망하는 경우 많죠. 음? 아, 저 이거 머리 제가 자른 거 아니에요. 미용실 갔다 왔어요. 안 돼, 돈까스. 치즈 다 어디 갔어? 아, 아직도 뜨거워. 솔직히 굉장히 놀랐어요, 방금. 굉장히 뜨거운데 뜨겁기만 하고 치즈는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치즈 어디 있느뇨? 음, 이게 <clears throat> 영양사님께서 요즘 다들 신경을 많이 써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막 가끔 막 뉴스나 이런 데 올라오는 거 보면 아, 이거 정말 급식입니까? 하는 그런, 그런 것들 있죠. 그런 것도 한번 체험해봐야 되는데.
돈가스와 함께. 어제 방송했죠? 어제도 급식도 하고 어제 피자도 먹었죠? 참고 드시는 게 프로네요. <laughs> 그냥, 그냥 참는 거죠. 마트에서 산 건데 되게 크다. 이게 얼마였지? 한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음, 사실 질이 나쁜 건 아닌데 뽀독 소리가 나진 않네요. 이게 뭐 마트마다 조금씩 다르고 파는 데도 있고 안 파는 데도 있고. 바나나. 바나나 진짜 크다. 여러분이 이걸 몇 번 이렇게 까시나요? 저는 보통 세 번인데 이번에 네 번 까게 됐네. 침팬지는 세 번 까고 인간은 네 번 깐다고요? 우연히 네 번 깠는데 다, 다행인 건가? 음, 그리고 바나나가 무척 달 때가 있어요. 저는 하나 먹으면, 바나나 하나 먹으면 약간 이상하게 그 입안이 텁텁해지는 느낌 있잖아요. 그게 좀 싫어했는데 이게 좀 바나나를 잘 만나면 그런 것도 없고 되게 달더라고요. 그게 좀 필리핀 바나나가 좀 더 그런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아.